불의, 불평등, 불균형 발전과 싸우는 조국혁신당 최고위원 차규근입니다. 저는 오늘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하는 상법 개정안과 배임죄 요건을 엄격하게 해석하여 배임죄 적용을 완화하는 상법 및 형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우선 자사주 소각 의무화 법안은 회사가 자사주를 매입했을 때 육 개월 이내에 소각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 또한 회사를 분할하거나 분할 합병하는 경우 분할되는 회사가 보유한 자사주에 대한 신주 배정을 금지했습니다. 한편 법 시행 당시 자사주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는 오 년 이내에 이를 소각하도록 했습니다. 회사가 스스로 주주가 된다는 것은 타인의 출자를 전제로 하는 주식회사의 본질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자사주는 그동안 지배주주의 사적 이익을 위해 이용되어 왔습니다. 이를 소위 자사주의 마법이라고 합니다. 자본시장연구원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자사주 마법을 이용한 인적 분할과 이어지는 현물 출자 유상증자를 통해 지배주주의 존속회사와 신설회사에 대한 지분율은 인적 분할 이전과 비교하면 각각 십오 퍼센트포인트, 십일 퍼센트포인트 증가하여 지배력이 크게 상승했다고 합니다. 이에 반해 소액주주 등 외부 주주의 시가총액 보유 비중은 인적 분할 이전에 비해 육 퍼센트포인트 감소하여 지배력뿐만 아니라 부의 배분에서도 왜곡이 발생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는 경제 정의와 공정에 반하는 결과이며 그래서 지수, 그동안 지속적으로 개선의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자사주 소각 의무화는 소위 자사주 마법을 막고 주주 환원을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한편 배임죄 요건을 강화하는 법안을 함께 발의합니다. 이는 재계가 요구하기 때문에 개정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기업 경영에 대한 검찰 등의 과도한 형사적 개입을 제한할 필요가 있다는 취지에서 출발한 것입니다. 형법상 배임죄에 대해 재산상 이득을 취해야 할 목적이 인정되는 경우 성립하는 목적범으로 하고 이 취지에 맞춰 상법도 함께 개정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배임죄가 있는 일본도 이렇게 목적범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기업 경영에 대한 형사적 개입이 상당히 제한될 것으로 생각되고 기업 경영의 부담도 다소 완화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일각에서 주장하는 것과 같이 배임죄를 폐지하자거나 경영 판단에 해당하기만 하면 면책을 하도록 하자는 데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우리나라에서 정경유착은 사라지지 않았고 소유와 지배의 괴리 문제도 개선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제가 이미 발의한 법안에 포함된 내용인 집단 소송제 및 징벌적 손해배상제와 같은 민사적 해결 방안이 구축된 상황도 아닙니다. 따라서 배임죄 폐지 등은 시기상조이고 오히려 큰 부작용을 초래할 것입니다. 지난 상법 개정을 시작으로 비로소 우리 자본시장의 고질적인 문제점들이 하나둘 개선되고 있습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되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조국혁신당은 혁신적이면서도 합리적인 대안을 지속적으로 제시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